카메라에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무지개가 떴습니다. 보이나요? 마스터쭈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무지개가 떠있네요. 좋은 징조.
사와디캅, 안녕하십니까. 깐부골프입니다. 오늘 저기 우박사랑 진짜 오래간만에 둘이서 와봤어요. 수완나폼 다시 왔는데 오늘 핸디를 제가 10개를 받고 한번 한 수 배워보겠습니다. 우박사한테. 우박사가 요즘에 샷을 뭐 잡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땐 쳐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새로운 무기가 생겨갖고 한번 오늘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한 보기 플레이 정도 하거든요. 근데 우박사가 그동안 좀 많이 줬어요. 핸디를 14개씩 줬는데 뭐 배판이
근데 계속 못 이기셨잖아요.
아예 뭐 못 이긴 건 아니고요.
예.
그냥 동생 캐디피 정도 내준다고 생각하고 그 정도 해주는 거죠.
아, 일부러 조절하신 거구나. 오늘은 그럼 최선을 다해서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좀 그렇죠.
뒷말 없이 오늘 깔끔하게 쳐.
알겠습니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우박사랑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오늘 즐겁게 치겠습니다. 둘이 나온 거는 한 2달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지금. 그쵸? 한 2달 됐지?
거의 그 정도 될까?
오늘 공이 뭐 맞든 안 맞든 즐겁게 치자고.
나는 뭐 상관없는데 형이 즐거워나 모르겠네. 그런 멘탈 가지고.
<laughs> 잘 쳐, 그러면은 맨날 나는 뭐 맨날 잘 치는데 이러는 거, 이런 거 꼴보기 싫지 않아요?
뭐 잘 치는 거 잘 치는 거.
하여튼 잘 치고 밥은 먹고 가라.
밥 못 먹어. 일찍 가야 돼.
아, 그래? 오케이. 깐부 골프 깐부 대결 티샷 합니다. 우박사. 나이스.
나이스.
야, 굴러가질 않네.
야,
아, 잘 쳤는데 아깝다. 역시 빠따.
야, 씨. 아, 뭐야 이거.
보기.
Nice! 보기?
Good shot.
Good shot.
아, 살짝 뒷땅.
Good shot.
아웃 잡네. 아!
오케이.
조금 약했다. 더블.
나이스.
오우,
거의 땡겨졌다.
잘 쳤다. 아, 들어가겠다. 아, 아까비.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잘 쳤는데.
잘 쳤는데. 차르기구만, 아예.
차르기야. 너무 젖었어.
벙커가 족같아, 여기 골프장. Nice. Nice out.
자, 믿어야지, 캐디를. 근데 믿어갖고 들어간 적이 없다. 아, 왼쪽이네. 있네, 왼쪽이. 내 약하게 쳤나, 너무. Good shot. 와, 요번엔 진짜 잘 쳤다, 가볍게.
Shot.
벙커냐?
안 가? 그 왼쪽인데 뭐.
어!
어?
땡크 났어.
왜 이래?
아, 방향. 아!
Nice out.
또.
아, 잘 쳤다.
아!
아유, 오케이.
더블.
Good shot.
어!
아니, 언제 보여줄 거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ood. 좋다. 오케이.
아, 진짜 안 구른다.
자.
야야, 이거 위험한데?
ของพี่พอแล้วสวยอ่ะ
어어어어.
โอ้ยใจเย็นๆใจเย็น
약하지?
뒷땅, 뒷땅.
Nice. 오케이입니까?
오케이.
Nice. 아, 라인 하나도 없네, 라인. 오케이, 오케이.
좋네.
와!
뒤졌네. 어어.
ๆบอกโอตั้มเลย
너무 달랬어.
오.
Nice.
오, 볼!
나왕나.
야, 잘 들고 갔는데, 씨. 저. Nice. 오케이.
약하지 않냐? 네. 여기.
좋다.
아, 좀 컸네. 그늘에서 칠걸. 요런 느낌이야.
살살 쳤는데.
요런 느낌이야. 긴장돼?
긴장이 왜 돼?
너무 가깝게 붙여놔갖고.
이거 뭐가 가까워?
니뻐 해도 되냐, 근데?
해도 되지.
오케이, 확인. 오, 야, 이거 더 좋다. 아, 아니네. 밀렸네. 크진 않아. 가봐야겠다, 저거는.
약하다. 일단 대기.
오케이, 오케이.
하고 갑시다.
어? 아직 치지 마봐.
못 쳤네.
어우, 존나 잘 맞아. 페이드. 태국스럽게 친다. <laughs> 전형적인 태국스러운. 그 송크란트 길거리 가면 다 이 춤 추고 있잖아. 자,
이야, 지렸다.
강요.
아, 존나. 아, 이거 꼭 이러더라, 한 번씩.
튼스.
자. 어?
왜 이래? 여긴 아닌데? 좋다. 땡겼어, 칠 때. 오케이.
왼쪽이라 그래갖고. 나이스 버트.
예! <laughs>
잘 쳤다. 야, 세컨이 너무 좋았다, 이거.